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을 떠요.
눈을 떠요. 저는 남편.
부인입니다. 오늘 엄청 피곤하네요. <laughs>
네, 오늘 지방에 갔다가 올라오는 중입니다.
대전에 갔다 왔는데 3시간 반 넘게 걸렸습니다.
운전은 제가 했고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첫 번째 주제로 양도세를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 양도세라는 개념은 내가 취득한 금액에서 양도를 할 때 그 차익에 대한 세금을 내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불로소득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 금액에 대해서 일정 부분 세금을 내는 거고, 계산 방법은 화면으로 보이시겠지만 간단히 설명을 하면 내가 취득한 금액을 기준으로 양도하는 금액에서 필요 경비라고 해서 이제 부동산 수수료라던가 아니면은 내가 이 집을 수리하기 위해 쓴 돈들도 필요 경비로 포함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양도 가액에서 그런 필요 경비를 제하고 내가 취득했던 금액을 다 빼고 나면 그게 양도 차익으로 보거든요. 그 양도 차익에서 기본적으로 인적공제에 1년에 1인에게 250만 원 인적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내 양도 차익에서 인적공제 250만 원을 빼고 또 이거를 내가 3년 이상 보유를 했다고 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빼서 과세 표준을 만들고 그 과세 표준 금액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양도세율을 곱해서 산출세액을 내고 거기서 누진 공제까지 들어가면 양도세액이 나옵니다. 이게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이따 화면으로 표현이 되겠지만 계산하는 방법은 그때 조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일단 양도세에서 중요한 건 양도세는 어쨌든 내가 일정 기간 뭔가를 가지고 있으면 내야 되는 세금이기 때문에 다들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절세 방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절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일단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네.
그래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1주택자가 2년 이상 거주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지역에 따라 다르겠죠.
끝인가요?
지역이 조정지구가 될 수도 있고 비조정지구가 될 수 있는데 올해가 아니죠. 작년 8월 3일 이후부터 조정지역의 경우 2년 거주를 해야 된다는 조건이 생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개정이 돼서 9억 이하의 주택에 대해서만 비과세가 붙기 때문에 그 초과된 금액의 주택을 가지신 분들은 일단 비과세는 어렵고요. 또 두 번째로는 1가구 일시적 2주택이라고 해서 내가 주택을 두 개 가지고 있지만 일시적으로 네가 두 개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해줘서 비과세를 해주는 경우도 있죠.
네. 예를 들어서 내가 A주택을 갖고 있고 2주택, B주택을 사고 싶어요. 네? B주택을 사고 싶어요. 그러면 A주택에 2년 이상 거주를 하고 아닌가요?
아니죠. A주택을 사고 1년이 지난 시점에 1년이 무조건 지나야 되고요.
사고.
1년 뒤에 내가 B주택을 샀어요.
네.
그런 경우에 이 B주택을 사고 2년 이내에 이 A주택을 팔게 되면 일시적으로 네가 이 주택을 샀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얘를 비과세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그 기준은 내가 A주택을 사고 B주택을 사기까지 1년 이상은 돼야 된다는 거죠. A주택 사고 뭐 6개월 뒤에 B주택 사면 얘는 비과세 적용 받을 수가 없고요.
그렇죠.
A주택을 사고 1년 이상이 지난 후에 B주택을 샀을 때 내가 이 집으로 B주택으로 이사가기 위해서 지금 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걸로 보기 때문에 얘를 팔 때는 비과세 적용을 해요.
그럼 양도세 신고는 직접 가서 해야 되나요? 아니면 누구한테 맡겨야 되나요?
자기가 직접 세무서 가서 신청서를 써서 낼 수도 있고, 요즘은 이제 홈택스에서 인터넷으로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공인인증서만 있으시면 인터넷으로도 신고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부인은 해봤나요?
한번 해봤죠. 어렵지는 않아요. 왜냐면 거기 나오는 순서대로 내가 정확하게 기입만 하고 그 기입한 거에 대한 증거를 스캔을 해서 잘 첨부만 하면 계산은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뭐 인터넷으로 하는 게 아무래도 더 쉽겠죠. 세무서 가는 건 좀 번거로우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또 양도세를 줄일 수 있는 건 일단 비과세는 이 경우가 아니고서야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이제 방법은 없고요. 두 번째는 내가 2년 이상, 주택 같은 경우는 1년 이상 보유를 해서 기본 세율을 만드는 건데요. 이제 주택은 내가 1년 미만 보유하고 있을 땐 44% 지방세까지 해서 세금을 내게 되고, 1년이 지나면 이제 기본 세율이라고 해서 6%부터 이제 42%까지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차액에 따라서 내가 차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퍼센트가 많아지겠죠. 그래서 그렇게 차액의 그거에 따라서 기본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또 절세할 수 있는 방안으로는 내가 이제 주택이 여러 개 있을 때는 양도 차익이 작은 것부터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내가 뭐 4주택, 5주택이 되기 시작하면 비과세 받을 경우는 거의 아예 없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차익이 작은 것부터 정리를 해서 최소한 2주택 정도까지 만들어줘야 그 두 개 중에 비교를 해서 하나 차익이 큰 거를 비과세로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거니까요. 일단 양도 차익이 적은 것부터 정리를 해서 차익이 가장 큰 걸 비과세 받을 수 있게끔, 그러니까 1주택으로 만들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또 중요하겠고요. 또 요즘 이제 다들 이제 관심을 가지는 부분 공동명의로 이제 하는 것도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왜 공동명의가 절세에 도움이 될까요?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렇죠.
양도세는 이제 인당, 개인별로 세금을 부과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세대에서 한 주택을 가지고 있지만 이게 공동 명의로 가게 되면 인적공제는 1년에 250만 원이 나오잖아요.
네.
그건 저도 받을 수 있고 남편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세금은 우리가 만약에 A라는 주택을 4억에 샀고 6억에 팔려고 할 때 차익이 2억이 나잖아요.
네.
이거를 한 명이 가지고 있으면 2억에 대해서 250만 원 공제밖에 받을 수가 없는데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게 되면 1억, 1억을 나누게 되고 저는 1억에서 250만 원, 여기도 250만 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총 500만 원의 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차익을 줄일 수 있는 효과도 있고 이제 기본 세율도 아까 앞에 화면에서 표에 나오겠지만 차액이 클수록 세금의 세율이 높아지잖아요. 2억일 때랑 1억일 때는 구간이 다르기 때문에 또 세율의 퍼센트가 줄어들어서 금액이 작아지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공동명의가 다 좋은 것만 보이는데 나쁜 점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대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항상 공동명의이기 때문에 같이 현장에 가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불편하겠네요.
그렇죠.
그러나 돈을 아끼기 위해선 불편함도 감수해야 한다 라는 거죠.
그렇죠.
네.
이게 단가? 양도세?
양도세.
그래서 오늘은 일단 양도세를 간단하게나마 알아봤는데, 일단 저희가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같이 공부해보는 채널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세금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뭐 어떤 게 될까요?
뭐 아파트가 새로 청약이 될 수도 있고 또 임장이 될 수도 있고.
청약? 청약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컨텐츠를 이렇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기대해주세요.
네, 저희는 새내기 유튜브니까요. 네, 앞으로 기대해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